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켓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가지고 온 마켓은 정말 정말 앵콜 요청이 많았던 마켓이에요. 제가 이번에 앵콜 요청으로 갖고 오게 된 마켓은 바로 이렇게 레어카인드 립 제품과 제가 거의 올해 초중순부터 정말 영상에서 꾸준히 보여드린 이 쉐딩 제품입니다. 원래부터 이 마켓을 재진행할 계획이 있었다거나 이랬던 건 아닌데 마켓이 끝난 이후에 앵콜 요청이 정말 정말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앵콜 요청에 힘입어서 요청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이 차 앵콜 마켓을 준비하게 됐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할인율도 빵빵하고 구성도 알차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소개들은 제가 이미 리뷰 영상에서도 한 적이 있고 이전 마켓 영상에서도 한 적이 있긴 있어요. 그래도 이번 영상으로 처음 이 마켓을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제품에 대한 설명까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켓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품에 대한 설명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쉐딩 제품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쉐딩이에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같이 준비 영상을 특히나 좋아해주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정말 많이 보셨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된 이후로 다른 쉐딩 제품을 거의 사용을 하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정착한 제품이에요. 기존에 있는 많은 제품들이 붉은빛이 없게 요즘에도 쉐딩이 잘 나오고는 있지만 그중에서도 이 제품이 컬러 구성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서 특히나 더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제품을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제품이라서 여기 특히 코 쉐딩으로 많이 썼던 부분은 파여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정말 주구장창 썼는데도 힙팬이 아직 안 보인 걸 보면 아마 아시겠지만 용량이 정말 대용량이라 아마 한번 구매를 해놓으시면 정말 유통기한이 다다라서 쓰지 못하게 될 때까지 끝까지 쓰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대용량 제품이고요. 크기가 조금 크다 보니까 사실 여행 갈 때 가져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도 매일매일 집에서 화장을 할 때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저는 기존에 여행을 갈 때 좀 큰 파우치를 가지고 가는 편이라서 여행 갈 때도 꼭 가져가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지난번 일 차 마켓 진행할 때 기존 수량이 정말 초스피드로 완판돼서 예약 배송 시스템으로 추가 주문을 받아서 보내드렸던 제품인데요. 정말 이 제품은 너무너무 자신있게 추천하는 제품이라서 혹시 쉐딩 제품을 아직 정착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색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드려보자면 여기 파여있는 가장 옅은 컬러의 이 쉐딩은 코 쉐딩을 하기에 정말 정말 적합한 쉐딩이에요. 정말 붉은기가 하나도 없고 옅은 회색빛이 감도는 그런 쉐딩 컬러인데 정말 자연스럽게 코 그림자 컬러를 만들어주는 그런 색상이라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컬러는 조금 피부톤이 밝으신 분들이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면 턱 쉐딩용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는 이렇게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굴려서 턱 쉐딩을 해주고 그리고 가장 옅은 컬러로 코 쉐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두 컬러를 섞어서 했었는데 요즘에는 피부톤이 거의 이십오 호 정도에 가깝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피부톤에 따라서 또 여름에 피부가 좀 타거나 겨울에 피부가 좀 하얗게 돌아오거나 아니면 원래 피부가 하얗신 분들까지 전부 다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을 만한 쉐딩 제품이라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립 제품인 레어카인드의 오버스머지 립 틴트 제품들을 소개를 해볼 거예요. 제가 가지고 온 컬러는 총 열한 가지 컬러고요. 원래는 휘그티 로즈라는 쿨 톤 분들이 쓰시기 좋은 베이스 컬러까지 총 열두 가지 컬러인데 휘그티 로즈는 아쉽게도 단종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열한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보통 이 제품을 단독으로 바르기보다는 두 가지를 섞어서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추천드리는 꿀조합까지 설명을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발라볼 컬러는 최근에 새로 나온 신상 컬러인 무드 베이지라는 컬러예요. 기존의 토스트 베이지 컬러가 조금 더 황토색 느낌이었다면 이번에 새로 출시된 무드 베이지 컬러는 조금 더 생기 있는 느낌의 이런 코랄 베이지 톤으로 출시가 됐어요. 저는 이 컬러는 단독으로는 사용하지 않고 주로 베이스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입술에 발리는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부드럽게 입술 주름을 메워주면서 몽글몽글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무드 베이지 컬러와 함께 사용하면 너무나도 예쁜 칠리 페퍼라는 컬러예요. 이 컬러도 역시나 이번 가을에 새로 출시된 컬러이고요. 정말 가을 단풍이 딱 생각나는 칠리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칠리질리 컬러보다는 조금 더 브라운 톤이 가미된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새로 출시된 이 컬러를 봤을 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입니다. 그래서 무드 베이지 컬러랑 칠리 페퍼 컬러를 섞으면 이렇게 완전 가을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가을 웜 톤이신 분들께 특히나 추천드리는 컬러고요. 분위기 있게 연출하기 좋은 꿀조합이라서 추천드리는 첫 번째 조합입니다. 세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바로 토스트 베이지 컬러인데요. 이 컬러도 역시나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레이어링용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정말 거의 피부톤과 흡사하게 살짝 오렌지빛이 감도는 베이지 컬러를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발랐을 때는 아주 조금 오렌지빛이 감도는 황토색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톤과 거의 흡사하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베이스 컬러로 깔아주시면 입술 선이 살짝 뭉개지면서 아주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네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토스트 베이지 컬러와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칠리질리라는 컬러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칠리 페퍼 컬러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고추장 느낌의 칠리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토스트 베이지 컬러랑 칠리질리 컬러를 섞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요. 일 번 조합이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었다면 이 번 조합은 조금 더 생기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생기가 있는 느낌의 칠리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이 번 조합은 이렇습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 코랄 해빗이라는 컬러인데요. coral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컬러예요. 저는 coral 계열이 잘 받지 않는 피부톤을 가지고 있어서 베이스 컬러로 잘 사용하고 있는 컬러입니다. 봄 warm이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크림슨 룰즈라는 컬러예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요. 코랄 해빗 컬러랑 함께 사용해줘도 정말 예쁘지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너무나도 예쁜 컬러예요. 핑크빛이 감도는 레드 컬러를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핑크빛이 너무 과하게 감도는 느낌이 아니라서 daily red lip으로 바르기에도 너무나 예쁜 컬러입니다. 생기 있는 레드 컬러의 lip 제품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크림슨 룰즈와 코랄 해빗을 함께 바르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활짝 핀 꽃이 생각나는 그런 컬러인데요. 정말 화사하게 피부톤을 밝혀줄 수 있는 컬러라서 daily로 생기 있게 바르실 lip 조합을 찾고 계신 분들께는 이 삼 번 조합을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로 발라볼 컬러는 로즈 어썸이라는 컬러예요. 코랄 해빗 컬러가 너무 coral톤이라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daily lip으로 로즈 어썸 컬러를 선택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만한 rose 컬러의 lip 제품이라서 daily로 바르기 너무나 좋은 컬러이고요. 단독으로 발라도 굉장히 생기 있어 보이는 컬러라서 daily lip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여덟 번째로 발라볼 컬러는 블러디 레드라는 컬러예요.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을 daily로 정말 잘 쓰는 제품인데 아무래도 핏빛이 감도는 deep한 red 컬러다 보니까 취향이 맞으시는 분들은 정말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술 안쪽으로 조금만 발라서 톡톡 blending 해주시면 오묘한 분위기를 낼 수 있어서 daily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쪽에 조금 진하게 더 덧발라서 딱 핏빛 red에서 느껴지는 그 deep한 느낌을 즐기는 편이에요. 평소에 조금 더 deep한 느낌의 lip 제품을 좋아하신다면 저처럼 로즈 어썸 컬러랑 블러디 레드 컬러를 섞어서 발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로즈 어썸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아홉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정말 생기가 톡톡 터지는 레드밤이라는 컬러인데요. 형광기가 살짝 감도는 red orange 컬러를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상큼상큼한 컬러라서 평소에 상큼하고 톡톡 튀는 컬러의 메이크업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은 레드밤 컬러 구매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열 번째로 발라본 컬러는 테이크 오프라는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완전 cool tone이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뭔가 쨍한 진달래 느낌이 나는 그런 hot pink 컬러라서 평소에 이런 컬러를 자주 사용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라본 컬러는 플럼 샹그리아라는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굉장히 보랏빛이 감도는 그런 컬러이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cool tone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purple lip도 하나 갖고 있으면 베이스 컬러랑 섞어서 발랐을 때 또 오묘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살짝 deep한 느낌이 있는 purple 컬러 좋아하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립 제품 총 열한 가지와 쉐딩 제품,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꿀조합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립 제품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해보자면 제형 자체가 굉장히 몽글몽글하게 스머징이 잘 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링해서 발랐을 때도 그라데이션이 경계가 지지 않고 예쁘게 된다는 특징이 있는 제품이고요. 개인적으로 벨벳 제형의 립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제품들 중에 이에 조금 덜 묻는 그런 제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요플레 현상도 따로 없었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번에 다낭 여행 갈 때도 가져갔을 만큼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마켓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번에도 지난번 레어카인드 마켓 때와 동일하게 아리따움몰에서 레어카인드 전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드릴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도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 말고도 다른 레어카인드 제품들도 모두 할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쿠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마켓의 혜택에 대해서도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번에 쉐딩 제품을 구매하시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쉐딩 브러쉬가 함께 증정이 될 거고요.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 시에는 이렇게 미니미한 사이즈의 크림슨 룰즈와 블러디 레드가 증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혹시 립 제품을 구매하실 때 이만 오천 원 이상 구입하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미니 사이즈도 증정이 되니까 크림슨 룰즈랑 블러디 레드는 이 미니 사이즈로 받아가시고 다른 컬러들을 추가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쉐딩 제품이랑 립 제품 하나를 선택하셔도 이만 오천 원 이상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컬러가 같이 증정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 확정까지 해주신 분들은 쇼핑 지원금 오천 원이 발급이 될 예정이고요. 포토 리뷰까지 남겨주시면 삼천 원 쇼핑 지원금 발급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나 instagram 이벤트를 함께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켓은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십팔 일 영영 시부터 마켓이 진행되니까 참고하셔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마켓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